Good morning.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의 꽃, 이게 성탄 어, 이브 날이네요. Poinsettia, 꽃말은 축복, 나의 마음은 불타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크리스마스 어, 꽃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이것은 이제 작은 미니 그 이 분화로라 또는 이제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거 만들 때 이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이제 식물입니다. 어, 이게 이제 원래 그 멕시코 사람들이 이게 베들레헴의 별을 닮았다고 그래서 이제 성스러운 밤의 꽃 이렇게 불렀는데 이 꽃도 얼핏 그 불에 타는 것처럼 불꽃처럼 보이기도 하죠. 어, 이제 주로 빨간색이 이제 주류를 이루지만 요즘 이제 분홍이나 또는 미색, 노란색 또는 꽃잎도 이제 벨벳 타입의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타입도 해서 이제 품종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농진청에서 이제 품종 개량이 꾸준히 진행이 돼서 지금 이제 국산 품종들이 상당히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포인세티아의 꽃말이 이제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겐 축복을 주는 거죠. 내 존재가 누군가에게 축복이라면 성공한 삶입니다.